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입니다. 자, 도지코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을 맞이해서 오백 원 돌파를 도지코인이 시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사백팔십이 점 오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거래량 일조 사천백 오천이백만 원 정도 지금, 아, 이천만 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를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도지코인이 과연 어느 정도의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있는 에프오엠씨에 대한 충격으로 인해 플래시 플래시가 일어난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의 여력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죠. 아, 이번 주 얼마나 더 갈 건지 다음 주 크리스마스 기간 때까지 어, 가격 예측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관심들 감사드리고요. 자, 영상에서는 모카스와 같은 종목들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타점 말씀드리죠. 바로 이 자리였죠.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여러분들과 문자를 통해서 모카스 타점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따끈따끈한 연말 좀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점과 고점 연결했을 때 백이십구 퍼센트의 수익 챙겨 나갔고요. 이런 모카스와 같은 종목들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모카버스 정보가 가장 중요하다. 타점 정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면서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아, 이런 모카버스와 같은 종목들 잡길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개인번호 오픈해 놓았죠. 예, 거기에 가볍게, 아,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직 멀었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칠십 원대 가격까지 한번, 아, 기대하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중에 모카버스, 어, 잡는 방법들 말씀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부탁드리면서, 어, 고선생 도지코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지만 모카버스와 같은 종목들 계속해서 지금 등장을 하고 있고요. 이런 종목들, 예, 여러분들의 몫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예, 용기가 필요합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신청 언제든지 남겨주시고요. 이것들은 매우 정보들이 중요하고 기껏해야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발송을 하기 때문에 선택에 대한 어려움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리플 분석 그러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지코인 분석 죄송합니다. 분석 한번 들어가 보죠. 아, 지금 일단은 저점을 다지고 플래시 플래시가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에프오엠씨의 파월 의장의 말이 지금 영향력을 미쳤다는 거죠. 그런데 그 영향력을 벗어나는 아주 강한 양봉이 등장을 하면서 하나, 둘, 셋 연속 사 연봉 지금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 개당 네 시간이니까 열두 시간 전부터 강하게 지금 상승 랠리가 치어지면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파란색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단을 뚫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죠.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오백 원 하단선에는 무조건 줍줍이라고 말씀드렸고 그게 정확하게 타점을 지금 현재 맞춰내고 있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이 하단선에 아, 잡아놨다면 벌써 잡는과 동시에 이십 퍼센트 이상의 도지코인으로 수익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거죠. 결국 아무리 좋은 코인도 제일 중요한 건 뭐다? 타이밍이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자, 타이밍상 알에스아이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 한 번에 oversold, 한 번에 oversold, 두 번의 쌍바닥 oversold가 나오면서 강하게 이탈하면서 이 이탈은 이 전고점을 뚫어냈기 때문에 강하게 더욱더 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조금은 늦게 지금 돌고 있는 oscillator 한번 보겠습니다. 엠에이씨디 역시 급격하게 하단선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이 두 개가 지금 모여 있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표현해드리죠. 이 두 개가 모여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방향성을 지금 결정할 때가 되어 있다. 이 대한 하락에 대한 이 눌림목에 대한 이 비중도 점점점 줄어들어서 우상향하는 모양새를 지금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것 역시 우상향을 강하게 지지를 하고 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십 일, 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오백 원 돌파, 그리고 전고점 돌파인 육백팔십 원까지 우리가 한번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나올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먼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비트코인 역시 강하게 뚫고 우상향하는 모양새 나타내고 있고요. 리플 역시 가만히 있지 않죠. 우상향하는 캔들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도지코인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또한 도지코인이 이천이십오 년도 최고의 가격을 만들 수 있는 일 달러 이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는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브로맨스 때문입니다. 이 둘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장 핫한 사람들이 될 것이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미 그것을 증명하면서 모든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는 거죠. 그것의 영향으로 일단 도지코인도 바닥을 정말 힘들게 기고 있었지만 여기다 보시다시피 엄청난 폭등 랠리를 만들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이 둘의 여전히 여전히 지, 지속적인 관계는 매우 지금 좋게 흘러가고 있고요. 또한 도지코인의 미결제 약정이 칠십억 토큰에서 팔십삼억 토큰으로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미결제 약정은 상승을 기대하기 때문에 한 번 더 overturn 하는 거죠. 아, 조금 이따 결제할게, 조금 이따 결제할게. 왜? 더욱더 가격을 상승된 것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조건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도지코인의 가격은 무조건 폭등 랠리 진행을 할 것이고요. 그로 인해 우리는 일 달러라는 가격을 무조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주말을 맞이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도지코인 관련된 분석을 맞춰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이런 지금 폭등 랠리를 진행하고 있는 모카스와 같은 종목들 잡길 원하시는 분들은 결국 여러분들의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용기 있는 자들가 백이십구 퍼센트의 모카퍼스와 같은 종목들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다시 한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무료 airdrop 받는 방법 말씀 좀 드리겠고요. 내년 이월인 삼 개월 동안 일억을 만드는 프로젝트까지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칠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백 배에서 만 배까지 천만 원 투자 십억에서 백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